이천사십 년, 지금의 학생들과는 전혀 다른 세대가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종이책도 칠판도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첫째, 교실의 진화입니다. 물리 공간에서 가상세계로 발전했습니다. 과거의 교실은 책상과 의자로 구성되었지만 이제 교실은 에이알과 브이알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공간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브이알 헤드셋을 착용하고 고대 로마를 직접 거닐며 역사 수업을 들으며 태양계 행성 위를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과학을 생생하게 체험합니다. 선생님은 더 이상 단순한 정보 전달자가 아닙니다. 이제는 학생들이 새로운 경험을 설계하고 스스로 질문하도록 이끄는 안내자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개인 맞춤형 학습법입니다. 모든 학생에게는 전담 에이아이 튜터가 배정됩니다. 이 에이아이는 학습 속도와 오류 패턴, 감정 상태까지 분석해서 알려줍니다. 개인 맞춤형 문제를 실시간으로 제공하죠. 오늘 수학이 쉬웠다면 내일은 자동으로 난이도가 오릅니다. 반대로 이해가 부족하다면 에이아이는 즉시 개념을 다르게 설명하고 딱 맞는 맞춤형 적절한 예시를 찾아줍니다. 셋째, 뉴로피드백과 감정 기반 학습. 학생들은 집중력, 감정, 뇌파까지 체크합니다. 뇌에 부착된 웨어러블 센서가 사용자에게 지금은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알려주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감정 상태가 좋을 때 학습 효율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에 따라 학습 스케줄도 유연하게 변경됩니다. 공부는 컨디션이 전부다라는 말이 진짜 핵심이 된 시대가 도래한 것이죠. 에이아이가 자동 오답 노트를 만들고 퀴즈를 내어 필요한 반복을 유도합니다. 학생들은 창의적인 프로젝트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학습에 사용합니다. 넷째, 학습 목표가 변화합니다. 예전에는 좋은 성적을 받고 좋은 대학에 진학하며 좋은 직장을 얻는 것이 주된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공부라는 것은 단순히 시험을 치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찾아나가는 일련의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천사십 년 학생들은 다르게 공부합니다. 기술이 도움을 주고 감정이 존중되며 창의력이 핵심이 되는 세상입니다. 이러한 미래가 도래했을 때 우리 모두는 과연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